지금 <clears throat> 상승 초입에 보시면, 상승 초입에 보시면 고려산업이 보이죠? 고려산업. 고려산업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고려산업. 자, 어, 이게 지금 하방을 완전히 꺾어버렸죠. 지금 현재 삼각 수렴하던 것이 하방으로 이제 방향을 바, 잡았었는데 그 하방을 지금 상방으로 강하게 꺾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이런 거는 우선 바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려산업 지금 얼마죠? 삼팔육오. 자, 일 차 매수가 지금 분봉 한번 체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어, 여기서 이거 바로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어, 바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삼팔육오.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육삼공. 삼육삼공에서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그럼 일 차 목표가, 일 차 목표가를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천이백칠십 원? 음, 사천이백칠십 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천이백칠십 원, 음, 여기, 여기 맞죠? 음. 자, 그러면 잠시만요. 찍고. 자, 이제 이 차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다. 유통수. 아, 이게 바로 쳐오르네. 자, 유통 주식수가 천이백팔십사만 주이고요. 천이백팔십사만 주. 이거 뉴스가 팜스토리 이거 먹는 거잖아. 고려산업. 어, 뭐가 있나요? 배합사료, 배합사료 첨가제 테마. 음. 배합사료 첨가제 테마이다.
배합사료, 첨가제, 테마. 이다 보면은 남북경협 수혜주로 부각받기도 함. 어, 남북경협. 글쎄 여기서는 지금 뭐 딱히 뉴스가 검색을 통해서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죠. 고려 산업. 어, 산란계 육 개월 양돈 낙농사료. 잠시만요. 자, 뉴스 탭을 눌러보시면 이제 뭐가 나오나 볼까요? 중국 비료 수출 제한에 식품 대란 우려. 구월달 뉴스. 음, 중국에서 비료 수출 제한을 한다. 이백팔십삼억 공급 계약 체결. 이렇게 나오죠? 음, 보니 여기서는 뉴스가 뭐 딱히 보이지가 않, 않는데, 여기를 봐도 뭐 없네요. 그죠? 여기를 봐도 뭐 없고, 어, 잠시만요. 이거 빠르게 봐야겠네. 자, 금강공업이 사십칠 퍼센트를 들고 있다. 어, 이런 거는 이제 보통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매출액, 매출액은 이천칠백팔십사억, 어, 양호하죠. 매출액 양호하고 흑자 꾸준히 내고 있고요. 전년도 매출액 이천칠백팔십사억이고 대주주 지분율은 보통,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음, 뉴스가 뜨기도 전에 지금 오르고 있는 거죠, 지금. 아까 북한 관련, 북한 경협주라고 했는데, 북한으로 검색을 해보니, 음, 뭐 딱히 안 나온대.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주의할 것. 뉴스 없이 오르고 있음.
이게 어 벌써 에이아이가 걸렸구나. 이게 안 줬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일 분 보. 지금 육 분 지났고 육 분 지났고 빼면은 십팔 분, 십구 분, 십구 분 여기인데, 아, 이걸 보자마자 들어가셨으면은 보자마자 들어가셨으면은 수익 중이실 건데 들어가셨나 모르겠네. 들어가실 수 있었나 모르겠어. 아무튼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딱히 없죠. 어, 매출액도 계속 이제 평년을 유지하는 수-, 평년보다 이제 꾸준히 상승을 하는데, 어, 평년을 유지하는 수준이었고요. 그죠? 뉴스가 지금 딱히 없는 상황에서 오르고 있는데 이러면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뉴스 없이 오르는 거는 내부 정보를 활용해서 누군가가 먼저 싹 긁어가는 과정일 수 있거든요. 혹은 이제 찌라, 여의도 증권 찌라시, 증권 찌라시가 돈다 그러죠. 증권 찌라시로 이제 먼저 이제 매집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근데 이게 뉴스가 끝내 터지질 않으면 오늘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어, 근데 찌라시가 좀 강력한가? 이제 뭐 많이 오르네. 자, 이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그럼 이제 유통 주식수와 이제 차트를 보고 이 차 목표가를 잡아야겠는데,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박스가 그려지죠. 음, 여기 더 길어지는구나. 자, 이렇게 박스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제 박스 상단이 사천사백칠십 원인데 제 일 차 목표가를 사천이백칠십 원으로 <laughs> 잡아드렸고, 사천이백칠십 원으로 잡아드린 거는 지금 이 라인이죠. 음, 이 라인. 이 라인으로 잡아드렸었는데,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 여기서 한번 이제 잠깐 구간이 나타나죠. 저항 구간. 음, 그리고 여기 쭉 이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기준선을, 이 제가 지금 그어드린 기준선을 기준으로 계속 이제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흔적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여기서도 그러고요.
이것도 또한 이제 하나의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린 것인데, 어, 지금 또 치열하게 싸우고 있죠. 어, 자꾸 분봉 보게 만드네. 어, 음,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금 박스권 제가 잡아드렸죠. 박스권 여기로 잡아드렸죠. 어, 이게 기준이 되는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여기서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고, 이게 무슨 이슈가 있었길래 이렇게 많이 올랐나? 음, 음, 어마어마하네. 자, 올랐다가 밀렸죠. 밀리고 횡보, 박스권 횡보 보여주고 이제 반등 살짝 나와줬다가 다시 한번 밀리고, 여기서 또 박스권 그려줬다가 다시 한번 밀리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좀 길, 긴 호흡으로 가져갔죠. 긴 호흡으로 이 박스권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 박스권을 뚫어 올리는 자리 있죠. 오천 원 기준 가격 오천 원을 넘어서면은 음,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차트만 놓고 보면은 이 차 목표가는 이 세 개 기준선을 제가 그어드렸는데, 이 중에서 이 차 목표가는 여기 칠천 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조건이 붙죠? 지금 요것들이 어, 세력이 진입을 한 것인, 그러니까 세력이 여기 밑에서 이 박스권, 이 가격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자리에서 세력이 주가 방어를 하면서 이제 물량을 모아간 것인지 이걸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유통 주식수 천이백팔십사만 주죠. 그러면 이천오백육십만 주가 터져줘야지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오백육십만 주 충분히 넘었죠, 이거. 어, 여기서 충분히 넘어섰죠. 이거 하나만 해도 삼천만 주 가까이 되죠. 이게 한 이천팔백만 주 될 것 같은데 이천칠백만 주구나. 자, 그러면은 이게 유통 주식수의 몇 배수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이거를 확대를 해서 봐야겠다. 어, 이렇게 확대를 하고, 자, 계산기 나와라 한 다음에 아까 요게 이천칠백만이었죠? 이천칠백만 더하기 구백만, 구백오십만 더하기 천사백만 더하기 천이백만 더하기 팔백칠십만 더하기 천육백만 더하기 천백만 더하기 칠백칠십만 더하기 천백만 더하기 천오백만 더하기 천백만은 일억 사천이백구십만, 열 배 가까이 터졌죠. 일억 사천이백구십만이면 열 배가 넘죠, 이거 지금. 어, 천이백팔십사만 주에 열 배가 넘습니다. 열 배가 넘는다는 거는 물량을 상당히 많이 확보했다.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예상합니다. 구십팔 퍼센트 정도 확보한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이제 굳이 떨궜다가 올릴 필요가 있느냐? 어, 이제 그림을 그려나가는 거죠. 그림을. 자, 이게 이렇게 많이, 어, 잠시만요. 이게 지금 관련 테마들이, 어, 아, 이지바이오도 그러고 한일사료도 그러고 팜스토리도 그러고 다 먹는 거 그 관련이죠. 지금 이스라엘 그쪽에 뭐 곡창지대가 있나? 아닌데. 여기서 이거, 이거 합친 게 지금 일억 사천만 주가 터졌죠. 일억 사천, 일억 사천만 주면, 일억 사천만 주면은 유통 주식수의 열 배가 넘는다. 그죠? 열 배가 넘으면 우리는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구십팔 퍼센트 내외로 물량을 거의 다 확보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르죠. 뭐 또 구십구 퍼센트 다 먹었을지. 근데 이제 이거를 한 번에 팍 올리지 않고 지금 이, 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는 그냥 이제 통정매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정매매.
통정. 통정매매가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개의 주식 계좌, 내가 갖고 있는 현금, 이것들이 이제 서로 사고 팔고 이렇게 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로 사고 팔고 하는 과정에서 이런 그림을 그려줘야지, 너무 한 번에 점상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거는 뭐 진짜 큰 호재가 있지 않는 한 금감원에서 조사가 들어오죠. 이상 거래 금지로, 이상 거래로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테마가 같이 오르는 거는 이제 세력이 여러 개가 이제 연합을 하죠. 근데 이 여러 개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세력도, 각각의 세력이 또 다른 그룹이랑도 연계를 하죠. 어, 얘네가 서로, 서로 이제, 서로 이제 주고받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가 같이 테마 하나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이제 심심찮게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차 목표가를 <laughs> 빠르게 잡아, 잡아 드릴게요. 좀 말이 길어졌나요? 자, 물량 거의 다 확보를 했고요. 지-, 어, 유통 주식의 물량을 거의 다 먹었다. 거의 다 먹고, 거의 다 먹었고, 이 박스권을 뚫는 건 그렇게 이제 어려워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박스권을 뚫는 건 이제 어려운 일이 아, 아니게 되었고, 이제 이 황금선을 뚫, 뚫을 때 좀 강하게 뚫어준다면 이거는 좀 많이 올라갈 것인데, 어, 기준선을 잡아 볼게요. 저항선을. 아, 그리고 세력 평단가도 같이 잡아야겠죠. 세력 평단가. 여기서 이제 많이 터졌죠. 요 부위, 요 구간에서 많이 터졌는데, 그러면 요 구간에서 평단가를 잡아보자면 이 정도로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천사백십 원. 사천사백십 원으로 이제 평단가 잡아주시고요. 이들의 목표가는, 이 차 목표가는 세력이 어디까지 올릴 것인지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일단 육천 원, 육천 원은 넘길 것 같고, 저는 이제 요 중간에 기준선 하나 더 잡히죠. 이, 여기서 생성된, 음, 기준선이 잡히는데, 저는 이 두 번째 기준, 두 번째 저항선 여기까지는 세력이 올릴 것으로 보겠습니다. 육천육백십 원. 여기까지 올린다고 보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이 저항선, 지지선 그것만 놓고 보는 거예요. 자, 일 차 저항 뚫죠. 이제 일부 투자자들이 진입을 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그 다음 이 차 저항선을 뚫죠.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자들이 새로 진입하는 투자자들이 생겨날 겁니다. 첫 번째 저항선을 뚫는 게, 음, 쉽진 않죠. 쉽진 않은데 여기서 바로 이제 전부 다 진입을 하기에는 큰 손들은 조금 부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왜냐면 이제 저항선 맞고 떨어지는 경우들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음, 그 뭐지? 부동산 재개발도 그렇죠. 음, 재개발 부동산도 투자 조합이 설립된 다음에 투자자들이 몰려들죠. 그 전에, 설립 전에, 설립 전에 이제 들어가는 투자자들은 이제 일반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 한 방에 크게 먹으려는, 어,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해서라도 한 방에 크게 먹으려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가는 거고, 보통의 투자자들은 이제 시간의 흐름, 이걸 상당히 중요하게 보죠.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 이 고비를 넘어섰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들어갑니다. 투자자들, 큰 손들은, 좀 신중한 사람들은. 그 가격이 저는 이제 이 두 번째 가격인 것으로 보는 거고요. 육천육백십 원. 자, 그럼 물타기는 어디서 하느냐? 물타기는 이 기준이 되는 박스권 하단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삼백팔십 원. 삼천삼백팔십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좀 오늘 뭐 장이 그렇게 뭐 불장은 아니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려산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